걱정마 걱정마 걱정마. 내가 곁에 있으니까. 걱정마 걱정마 걱정마. 뒤에서 뭐 하는 걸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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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얘 언제 올라왔어? <laughs> 이런. 안돼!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최애 스나인 MCPR 300과 SMG인 바스피를 사용해봤습니다. MCPR의 경우 세팅은 buff나 nerf가 없어서 기존에 사용하는 세팅과 동일하고요. 이번 할로윈 이벤트로 야간전이 나왔는데 어둠에 숨어 저격으로 free하게 맛있게 쏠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재밌더라고요. 야간전 스나 정말 추천드립니다. 보조무기로는 SMG인 바스피가 buff되었다고 해서 사용을 해봤습니다. 세팅은 다음과 같습니다. 좌우 반동이 제법 있는 편이지만 거의 근접이나 조금 가까운 중거리 정도에서 사용을 할 거라 일체식 소음기 총열에 약간의 반동 제어 parts로 구성을 해봤습니다. 데미지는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바스피 한동안 좀 핫한 SMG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곧 모던워페어 3가 출시하는데 다음 주 캠페인 사전 플레이도 생방송으로 달릴 예정이니 많이 놀러와 주십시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아이템이 어딨냐?
뭐야 뭐야. 상자가
뭘?
뭐야 교란탄 쓰러짐? 아이 죽였네.
뒷집. 괜히 떨어졌나?
뭐고? 어디고?
위층 올라가 볼까요? 사람이 있을 것 같은데.
왔다.
갑니다. 왔어요? 여기서 나올 것 같은데요?
뒤에!
쓰러짐, 뒤에 쓰러짐.
아 거기 오케이.
뒤에 빨핑 떠요. 여기 이쪽 방향.
어디요?
전부 다 뒤에 있음.
나 뭐에 맞고 있는 거야?
어디 있습니까?
여기 내려왔다. 1층에 내려왔다. 여기.
아 쓰러졌습니다. 야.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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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한 마리 더 와요. 한 마리 더 와요.
아, 나 총알이 당연한 reloading reloading. Nice.
나이도. 1층에 내려왔다.
죽었어요. 얘 방패예요, 방패.
아이고.
계단 올라가.
뭐야요. 방패 쓰러짐.
아, 저거 캐릭터 아닌 줄 알았다.
아빠펑.
쓰러짐. 하나 쓰러짐. 빨간 ping.
1m, 우리 바로 밑에 있는데?
네.
어디서 온다는 거야?
이거 어디서 온다는 거야?
2번 죽였고.
전혀 모르겠다.
벅벅루님.
여기 있다. 예.
나이스.
오호.
나이스.
발밑에 1층에도 하나 올라가요. 여기 이번에 계단 올라감.
말했다. 우리 위에도 있다. 말했다.
알겠다.
쓰러짐.
따라가, 따라가.
하나 더 있어 반대편에. 룽구 형.
알겠다. 나이스, 나이스다.
바로 아래 있어요. 바로 아래.
나 잠깐 멀리 좀 견제 좀 하겠습니다. 바로 아래 봐주십시오.
아, 다 잡았, 다 잡으심.
아차차차차.
아차차차. 버스 뒤에 1번 핑 버스 뒤에 한 팀 나옵니다. 나옵니다. 하나 쓰러짐. 하나 더 쓰러짐.
나이스.
여기 1번 핑이 둘 쓰러짐.
갑바 좀 먹자.
아빠?
먹었습니다.
쓰러지 하나.
나이스. 하나 또 나왔다. 또 쓰러짐. 빨간 핑 쓰러짐.
그렇지.
나이스. 마지막인가?
하늘에서 낙하 사운드? 모르겠네 어딘지.
5 남았다는데?
복복루님 여기 로프 타셈.
나 못 탔어.
괜찮아 괜찮아.
뒤에 온다.
못탔또 못탔또.
못 탔어. 지켜 복복루 지켜!
못다.
누구야? 너야?
나이스.
뭐야, 근데?
아,
<laughs>
개꿀띠.
방금 말투 뭐야?
못 탔어. 나가나요?
네, 아우 얘들아 그만 때려.
전공 하나 놓고 왔는데.
그냥 와. 됐다.
탈출.
이거 뭐야 이거. 에헤. 무장 먹어.
어이 뭐야 이거.
어, 무장 있어요.
오케이, 무장 먹읍시다.
무장 먹고 갑시다. 적 발견. 반대편. 우리 포탈 방향. 160 방향 3마리.
오케이. 세 마리. 얘네 내려 여기 밑에 여기.
할 수 있어요. 찍어줄게요. 저 기준으로 그렇게 한 3마리 듬성듬성 있어요.
확인.
얘네 두 팀, 두 팀, 두 팀.
서로 싸우네요. 2번 핑에서 한 팀 내려와요.
잡아.
빨간 핑 쓰러짐.
나 스나 맞아. 오우와, 쟤.
그 쓰러짐.
내려가.
그래도 쓰러짐.
여기, 여기.
저 들어가야 돼요, 복자.
어?
나이스. 전멸.
그죠.
여기 있다.
내가 늦게 따라갈게.
아, 한 팀 다 온다. 하나 쓰러짐.
내가 볼게요.
나이스.
스나 소리 또 있어.
앞에 사람 있었어요.
네.
여기 천천히 하면 돼. 갑바 먹고 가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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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쓰러짐.
아프네. 쓰러졌대, 룽이 형.
네, 하나 쓰러짐.
다른 팀 같아요. 나 다른 녀석.
녀석, 다른 녀석.
바로 앞에 있었거든요.
밀심, 밀심.
죽인 사람 어디야?
잠시만요.
여기 있다.
복복루님 앞으로 지나갈 거예요.
예.
Nice. Bounty 있는 쪽에. Bounty 있는 쪽에 조심.
여기 있거든요.
네.
쉽지가 않다 지금.
아, 확인. 얘 갑바뻥. 쓰러짐.
하나 더?
여기 어디서 사운드 났는데?
우지다.
여기 사람이 한 팀 있고.
오케이.
저거 땡겨도 될까? 어떻게 생각해?
쏴도 될까요?
어디까지?
1번 핑이 있어요?
하나야 하나.
1번 핑으로?
제가 드론 써드릴게요 그러면.
이거 요거야.
잠시만요.
1번 핑 사망, 1번 핑 사망.
나이스.
아, 1번 빨간 ping rocket launcher. 쓰러진 빨간 핑.
이거 지하에 있으면은 나와야 돼요?
용무님 이쪽 없어요 이쪽?
하나 나왔어요. 하나 나왔어요.
아 지하에 사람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얘네가 나와야 돼요?
하나 사망. 한 팀 사망, 한 팀 사망.
자기장 다 듣고?
네네, 나와야 돼, 나와야 돼.
위에 위에 오케이.
여기랑 여기에 하나 있어.
오케이. 하나 쓰러짐. 3번 핑.
예.
저 사람.
나오는 길이 많구나, 여기.
여기도 입구예요. 2번도. 복복루님 소리 들어야 돼요. 여기 기는 거 하나 있어? 내가 죽이러 간다.
가파뻥. 왼쪽. 나이스. 하나 쓰러짐.
오.
아, 여기 하나. 하나 쓰러짐. 3번 빨간 핑 쓰러짐. 라이브 핑.
오, 나 마스크 없다. 큰일 났네.
안된다.
연막 하나 더.
내 앞에!
내 뒤에 하나, 내 뒤에 하나.
걔는 컷?
아이, 잘 쏘네.
여기 있는 애는 컷인데, 아이고. 아, 쌤.
여기 다 있어요.
하나가 빡뻥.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 죽었네.
아, 그거네. 야간 그죠. 야간 표시죠.
아이고 아이고, 나 죽는다.
왜 이렇게 잘 쏘나
<laughs>
아이.
했어. 에이, 아까빙.
까비. 발소리 나지 않아?
연막 제가 했어요.
발소리요?
내 정면에 적.
없어 없어. 여긴 없어.
여기. 가까워요.
오, 뭐야. 오, 복자 저거 뭐야?
아, 씨, 뭐야.
UFO다.
<laughs> 자기 이미 다 봐놓고 또 모르는 척 하는 거 봐. <laughs> 어허.
허허.
사람부터 여기 사람 하나 있거든요.
하나 쓰러짐.
팀 전멸?
전멸. 하나 쓰러짐.
요것도 쓰러뜨려 주세요.
아, 오른쪽 살아있어.
아,
여기 살아있어. 살아있어. 살아있어.
하나 쓰러짐.
하나 쓰러져.
보복로 집어넣어. 여기 집어넣어. 여기.
날아가 날아가 날아가.
여기 클릭해.
고!
클릭해. 내가 몸으로 막아. 몸으로 막아.
너
아우, 소리 좀 지르지 마, 이 악마 새끼.
여기 사람.
방금 적강화했는데.
3번에 둘 쓰러짐.
저거 뭐야 이거. 아, 놈이 왔어. 같은 층.
아, 여기 지하에 2명 있다.
아아.
엄마, 내 밑, 내 뒤에.
<laughs>
<laughs> 살았다.
왔다, 올라왔다 놈이. 아, 올라왔어.
<laughs>
<laughs> 아, 두 팀밖에 없어.
와, 내 뒤에 한 팀이 와 있었어.
괜찮나요?
나이스 전멸. 전멸. 놈이 전멸.
오, 나이스.
얘네 여기 있어요. 1번 핑.
제 가파팡. 아, 이거
오케이, 쓰러짐.
싫어요?
뒤.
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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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쓰러짐.
쓰러짐.
오, 나이스.
350 방향.
하나 쓰러짐.
예, 밖으로 나가면 350 했었는데?
또 낙하, 또 낙하. 쓰러짐. 네.
무인. 먹었어.
하나 더 사세요. 돈 드릴. 용님 자부 사세요. 자부. 돈 자부.
돈 드려? 이건 필요 없나?
네, 저 뭘 할게요. 저 안에 있나봐.
하나 여기, 요거 보이세요?
오케이. 가파뻥 낙하한 거.
어머, 아.
얘 사망. 또 있어, 또 있어. 저 집에.
응.
팀전멸이에요?
아니에요. 한 팀 더 있어요.
아니야.
찾아본다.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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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 이거 어떻게 찍어? 왜 안 찍혀? 여기 있는데.
아, 여기 안 돼. 옥상에 여기.
응, 거기에 저격수 있어.
빨간 핑에 둘. 1번 핑 집에 둘. 하나 쓰러짐. 셋.
여기, 여기.
하나 더 쓰러짐.
여기 한 번만 더 볼 수 있나요?
오케이.
놈이 갈게. 그쪽 보고 있을게 내가.
아, 나 저격 맞았어요.
뭐야. 예.
잠깐만, 가는 중.
잠시만요.
내가 가는 중.
제가 부활할게요.
이런 거 살려.
오케이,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여기 다 온다.
하나 쓰러짐, 하나 쓰러짐. 엄마마!
나이스.
용님 거기 많아요. 여기 많아요. 물속에 많아요.
오케이.
딸피, 하나 딸피.
나 오, 쉣.
여기, 여기, 라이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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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뒤에 쏴요, 뒤에 쏴요. 얘네 빨리 밀어야 될 것 같아요.
개못다.
둘 딸피, 둘 딸피.
하나 컷.
하나 킬. 안 보여, 안 보여.
뭐예요?
내 앞에. 나 죽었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사망. 마스크 있어요?
있어, 있어.
<laughs>
옥상 올라갈 준비해주세요. 여기, 여기. 정목 날려드릴게요. 준비하면.
그거 어떻게 올라가?
여기 사람 있어요.
낙하했어, 낙하했어.
점프.
네.
가파뻥, 가파뻥.
하나, 준비, 준비. 둘, 셋.
다가가?
올라가셔야 돼. 옥상, 옥상, 옥상.
여기 1번에 사람 있었어요.
여기 있다, 내 앞에.
하나 킬, 하나 킬.
오케이. 5명의 두 팀?
조집.
발소리 나는데 뭐지?
야, 이게 안 맞아. 우리 밑에 있을 거예요. 가파뻥, 예, 빨간 핑.
이렇게 하나.
쓰러짐, 쓰러짐.
방금
옆에다.
네.
내려간다.
제가 잡을게요. 잡았어요?
한 명 이쪽으로 나가세요. 네.
여기 밑에, 우리 바로 밑에. 쓰러짐. 4kill. Last 2명.
빨리 던져, 던져. 야, 이거 한 대, 한 대, 한 대. 나이스.
Nice.
<laughs> 아니, 칼 맞았는데 안 죽어 왜.
나이스.
<laughs> 이거다.
<laughs>
이거다.
호호.
막판 1킬 그만.
역시 고수랑 하면 쉽구만.
아, 유룽그.
네?
그 말은 평소에 우리랑 하면 안 된다는 거야.
뭔 소리야? 안 하잖아 평소에.
나 지금 죽으려고 하는 게?
<laughs> 뭔 소리야?
소리요.
어허, 이렇게 또 루머 생성을 또.
<laughs> 오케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사람 가리는 거야.
<laughs>
네, 재밌었습니다 오늘.
오케이.
감사합니다. 같이 놀아주셔서.
<laughs> 재밌었습니다. 빠빠이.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